현재 나솔사계를 나오고 있는 나는솔로 9기 옥순, 그녀가 조선족이라는 강력한 증거가 있다고 해서 장안의 화제입니다. 자, 지금도 조선족이냐 아니냐 의견이 한 온라인에서는 대립이 되고 있지요. 야, 이게 뭐 대단한 것도 아니고 그죠? 9기 옥순이 조선족이라는 의심이 된다는 글인데 현재 이 글은 추천을 이렇게 받으면서 뜨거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 글을 읽어보면 본인 입으로 직접 내뱉은 과거에는 모두 중국과 관련이 있다. 첫 번째, 중국어학과. 그런데 대학은 절대 안 밝혔다. 두 번째, 중국 보부상 알바를 했다. 세 번째, 부모님 중국 거주하고 있다. 네 번째, 푸바오에 대한 강력한 유대감을 형성하고 있다. 다섯 번째, 어릴 적 중국 사진이 있고. 여섯 번째, 중국 속담, 즉 한국인이라면 알기 어려운 걸 쉽게 쓴다. 일곱 번째, 중국에서 많은 경험을 했다. 여덟 번째, 중국인 특유의 거부감 드는 바이브가 있다. 글쓴이는 추가적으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중국과 이렇게 관련이 있는데 방송에서 중국어를 단 한 번도 안 했다. 아마도 네이티브한 발음과 조선족 발음이 섞여서 안 하는 것 같다. 스스로 서울 출신이라고 하지만 인증된 동창 또는 가족이 한국에 아무도 없고 관련 사진이 없다. 그래서 강력한 의심이 든다고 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난 9기 옥순이 조선족이든 뭐 어떻든 상관이 없는데 조선족이라는 게 뭐 안 좋고 그런 건 아니지 않나 생각을 하게 됩니다. 현재 댓글 반응은 정말 한국인이라면 겪기 힘든 것들만 모두 경험함. 인생이 중국이야. 부모님 중국 거주는 아님. 중국 살고 있다고 직접 말함. 부모님 중국 살다가 아파서 잠깐 한국 들어왔다고 말했어. 나솔사계에 나와서도 중국 속담도 언급. 환유 유복을 쓰고 온다나 어쩌고 점점점. 한국인 중에서 중국 속담 인용하는 사람은 거의 없어. 중국 보부상 알바는 뭐야? 덜덜. 고기 때 영숙 광수랑 셋이서 밥 데이트 할 때 말함. 반박씨, 당신의 말이 맞아요.